노화의 직격탄을 맞아 온몸이 성한 곳 없는 정선 씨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 노쇠를 판단하는 데 사용된다는 설문지를 먼저 작성한 후 보행 능력과 일어서기 기능 등 다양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. 특히나 걸을 때 통증이 유독 심했던 무릎은 초음파 검사를 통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는데요.
거거든요. 그래서 건강관리를 일단 오늘 저희가 그 초음파 검사랑 일단 영상학적인 검사에서도 관절염이 좀 많이 진행돼서 물이 양쪽에 다 차 있는 걸 확인했고 특히 오른쪽이 더 심한 것을 봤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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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무릎 주변 근육은 손실되고 심지어 연골 염증도 심한 상황.
의자 검사나 보행 검사를 봤더니 다른 동일 연령대 다른 분들에 비해서 노쇠화가 굉장히 많이 진행된 것을 볼 수 있어요.
예.
심해서 앞으로는 건강 관리를 유념해서 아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